자, 막 가자. 자, 막 갑자.
자, 일단 앞에 있는 친구부터
아까 나왔던 거.
잠깐 잠시 쉬고 와서 다시 공략해 보겠습니다.
자, 꼬이고. 그렇죠. 아, 제대로 낑겼네. 들어야죠.
그렇지.
아, 큰일 났네. 자가 있으면 부록이 안 뽑혀요.
무릎을 빼기 위해서. 아,
어디서 많이 보던 장면 같은데?
그분이 왔다.
여기를 들어서, 자, 조금씩 올려서.
아니, 그분이 왔다. 그분이 왔다. 다 올라온다.
아, 일단 놔둬놓고 끝으로 보낼게요, 일단.
부록을 들어서
이봐, 이야, 지, 지도, 지멋대로 마사지. 맞죠? <laughs> 지멋대로 막, 막 땡기는데 지멋대로 마사지다.
일단 이거를 깨버리고,
와, 뭐 이게, 이게 그분이 온 거야.
앞에 있는 애들 하나씩.
이게 그분이 온 거야.
깨버리고.
어, 고리 일단 하나.
어?
아유, 확실히 크기가 크니까 무게도 상당하죠.
아, 사장님 지우개 작업한다 얼마나 고생했겠습니까? 지우개가 와. 어, 아우!
아, 저 위에만 딱 걸쳤어도
와. 와. 큰일 났는데? 부록이 다 찢어졌어.
<laughs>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했으면 지금 케이스가 다 종이에 다 찢어졌네요.
어. 올렸어.
일단 올리는 데까지는 성공.
자, 걸리고 일단 걸고.
조금씩.
커피, 커피 사고. 커피, 커피.
자세 변경하기가
커피 한 잔
아,
자,
시켜놓고.
집에서 오만 원 벌었는데 됐다.
어, 타이.
타일, 타일을
타이를 보고,
집에서 오만 원 벌고 왔는데 됐다.
공략.
자,
여기서
그렇지, 방향 다시 조금씩, 조금씩 방향 틀고 있고요.
그렇지, 그렇지.
뭔가 굉장히 네, 걸렸어.
자, 조금씩, 조금씩.
저,
생각하고
아,
어디가 생각이
앞쪽을 집어서. 오케이.
아, 오, 오.
계속 조금씩 앞으로 전진하. 오.
자, 오천 원이면 될 것 같으니까. 오천 원이면. 이래갖고 오천 원 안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오천 원 안 되면은 다시 또 오천 원 넣어야 되겠죠?
자, 다시 한번
그렇지, 꼬리를 떼고, 아, 아, 이게 조금 더 앞으로 당겨야 되네.
오, 사진. 뒤로! 아, 저 진짜. 아, 이게 앞으로 조금씩만 가져도. 아, 아까 나미를 뺐어야 돼.
아, 아, 지금 저 뒤에
나미를.
어?
남해가.
오,
어, 줄 뻔했다.
아,
아, 그거 좋은데. 그 다시 나와가지고 찍기만 뒤로 안 빠지네.
오, 아.
오, 지금 큰일 났다.
얘가 다, 다섯 개만 틀리게.
와, 아, 안 돼, 안 돼.
잠시만, 딱 뒤에 걸리면 진짜 좋은데.
어,
어, 이 사야 이야기.
아, 잠시 지금 돌발 상황이 일어났네요.
일단 지금 커피 사러 갔으니까.
아,
어, 이거.
큰일 났다.
<laughs>
지금 큰일 났습니다, 지금.
아, 그러니까 네, 줄이 지금 작동 오류가 일어났죠.
어,
오, 나이스.
오.
일어났죠.
아, 이, 아이고.
원상복귀 됐어.
자,
아,
아, 이래 되면 안 되는데. 자, 그럼 아까랑 똑같이
고리를 살짝 걸어서
타이를 잡아볼게요.
좀만 더.
어, 잠시만, 떨어지면 안 됩니다. 떨어지면 안 돼. 어, 잠시만, 잠시만.
천천히, 천천히.
자, 천천히 줄 조절을 살금살금.
아, 이래 되면 사 년 동안 다시 돌아올 수 있으니까.
자, 돌아올 수 있으니까 한 번 더 급한 급한으로. 제발. 아, 지금 지우개 미세하게 조금씩 가, 가고 있죠.
아주 조금씩 조금씩.
오,
아, 자세를 변경을 못하게.
자, 기다리고.
큰일 났습니다.
고리, 오케이.
자, 자, 다시 한 번 더 갑니다. 아, 진짜 조금씩 조금씩 움직입니다.
주, 주, 주기가 진짜 조금씩 가는.
조금씩. 어,
어,
어, 어,
어, 진짜 조금씩.
어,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힘으로, 아.
와, 너무 앞에 지우개가 있어서. 아, 이러다 시간이 다 갈 거야.
자, 커피 한 잔씩 하세요.
고리, 고리를 걸었고.
피규어랑 비교나 해드립니다.
자, 자, 자.
아, 자, 천천히, 어.
뭐고 이거? 아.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지금 아저씨 많이 쳤다. 와.
아, 이게
아, 오늘 저녁에 갈비탕에 소주 갈비탕에 소주더라고.
기계가 안 좋으면 이래 돼요.
아,
아.
와.
어, 거기.
커피를 한잔 먹고.
야, 한 잔 드시고.
아.
아, 여기는 사람들이 좋아가지고 음료수도 서비스 주네.
아, 오늘 커피숍 안 온다.
아, 기계 오류가.
그냥 큰, 큰 형이라고. 사장님 보니까 뭔가 이상해, 이상한 것 같아.
이게 오류가 생겨서.
그냥 큰 형이라 불러도 그냥 편하지. 아, 형님하고 저, 저 나이 차이 나이 안 높으시죠?
음, 잠깐만.
뭐라 팔십 후반이죠?
잠깐.
아홉, 아홉, 아홉. 그러니까.
아, 빨리. 방금.
몇 마음. 마음.
방금 무슨 일이 있었죠? <laughs> 자, 오냐, 오천 원 더.
아,
와.
지금 다 올라, 지금 다 올라왔습니다.
아, 나이 맞췄는데 나이가
아, 근데 옆으로 안 들어가니까.
나이 연령대가 한 중반 가까이 다 됐어.
아.
끝까지 자집 안 됐다 내보고 공을 딱 치거든. 그러니까 저보고 막 그래요. 막 하다가 어느 순간에 막 뭔가 이상하더라.
와우.
자,
우리 이게 더.
놀러 가니까 제일 어려 보인다고.
자, 뒤로.
아, 아, 원래 저거를 뽑아야 했는데 저기 와, 저, 저기 나가지고.
뒤로 조금씩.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와.
자, 지금 요 앞에 집 다 털렸죠?
인간 승리, 인간 승리.
자, 천천히 갑니다.
와.
자, 가야죠.
와, 잘 잡았다.
자, 가야죠.
와!
가야죠. 바로 옆에 있는 것도 됩니다.
자, 여기도 한 번 더. 역시 안 되는 뽑기는
잘 잡으면 됩니다. 바로 옆에 있는 것도.
잘 잡았다.
없죠.
잘 잡았다.
잘 잡았습니다.
가자! 가자!
자, 이렇게.
와!
자, 아, 방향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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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나오지 마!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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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
아, 아,
네, 안 돼! 안 돼!
한번 써야 되겠네요. <laughs> 아,
사장님, 안티팬 생긴 거 아닙니까?
아,
어, 안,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아, 자,
자,
어, 어,
침착하게,
어, 고리에
어.
침착하게.
걸렸네.
자,
자, 나이스.
나이스.
싹쓸이 싹쓸이 그래.
자, 이렇게 힘이 좋네요.
자, 오늘은 이만 하는 걸로 하고, 자,
자, 이렇게 또 루피 두 개.
이거 피규어.